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, 오늘 보여드릴 가방은 어, Y 네트백입니다. 이렇게 네트백으로 뜨개를 떠서 양쪽에 가죽 그 스트랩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네트백으로 매는 가방인데요. 어, 양쪽에 이렇게 가죽을 이렇게 덧대서 꼬매주니까 그 다른 일반 네트백보다는 처짐이 거의 없어요. 어, 이렇게 제가 이거를 한 이 주 정도 안에 짐을 많이 넣고 다녀봤었는데 어, 처짐도 없고 모양도 잘 잡혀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살짝 라운드 진 게 이제 조금 처진 거예요. 안에 무거운 내용물 많이 갖고 다니니까. 그 전체적으로 근데 모양이 잘 잡혀지게 되더라고요. 여기 테, 여기 끝에 이렇게 가죽으로 이렇게 딱 덧대서 꼬매 놓으니까. 어, 그리고 어, 저기 사용하기 되게 편했어요. 음, 만드는 것도 되게 금방이에요. 이게 네트 무늬다 보니까 듬성듬성 이렇게 뜨잖아요. 뜨, 뜨고 여기 옆에 이렇게 되게 뜬 다음에 옆에 이렇게 박음질로, 박음질이 다 되어져 있는 걸 그 실로 이제 땀을 따라서 이렇게 요 박음질을 다 따라서 뜰 필요 없이 저는 요만큼 뛰면 한 건너뛰고 요만큼 뛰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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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듬성듬성하게 연결을 해줬거든요. 예, 그리고 여기 끝에 이제 모서리 부분들만 다 잘 벌어지지 않게 잘 처리하고 이 중간 부분은 조금 듬성듬성 바느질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장식은 이렇게 나사로 잘 박아주면 되고요. 요 가죽 패치도 뭐 원하시는 위치에 달면 돼요. 그럼 여기 옆에 측면에, 안쪽 측면에 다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 가운데 그 사, 위쪽 부분에 달았습니다. 그리고 요거 끈도 보시면 이렇게 하면 짧게 멜 수 있고 얘를 빼서 그냥 다 풀러서 여기다가 그냥 여기다 걸어주면 길게 늘어지게 멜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끈이 길어지죠? 길게 늘어지게 하거나 이렇게 해서 짧게, 저는 좀 짧게 매는 게 좀 편리하더라고요. 제가 가방을 맸을 때 이렇게 스텝을 짧게 맸고, 예, 이렇게 해서 가방은 뜨는 거는 어렵지 않고 금방 뜰 수 있어요. 사이즈를 일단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처음에 만든 것보다 조금 아마 저기 안에 내용물을 많이 넣고 다녔기 때문에 조금 커졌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가로가 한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. 그 다음에 높이가 짧은 부분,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높아지잖아요. 가장 짧은 높이 부분이 삼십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삼십이, 삼 센티미터 정도. 네, 그 정도 사이즈가 된다는 거. 이렇게 해서 이 가방을 지금은 제가 블랙을 먼저 완성을 했지만, 어, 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이지 컬러가 하나 더 있어요. 이번엔 베이지 컬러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베이지 컬러도 진짜 예쁘고 가죽도 되게 고급져요. 그래서 이 가방은 진짜 한번 만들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안 만들면 후회할 것 같아요. 저도 이거를, 어, 처음에는 그냥 블랙만 하려고 했는데 색상별로 다 있어야 될 것 같다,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제작 영상은 이 베이지 컬러를 한번 만들어 보면서 제작을 해보, 제작을 같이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우리 제작 영상에서 만나요.